감사합니다.
안녕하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네.
녹화되지 않는 중입니다.
네, 바로 운동은 늦어가지고 바로 운동 시작할게요.
중이네.
자, 원활한 운동을 위해서 모두 음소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속.
네.
자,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서 몸부터 풀어볼게요. 자, 모두 일어나 주세요.
우리는 그런 거 못 봐.
아니, 저기 운동, 아니, 저기 저 신청하면은 가르쳐 드릴게요.
나 볼 줄을 몰라. 나 신청도 못 해.
<laughs>
너무
예, 다녀오세요.
왜 음소? 자, 가볼게요. 자, 머리부터 풀어볼게요. 고개 위아래로 6번 움직이겠습니다. 자, 천천히 위로 올렸다가, 자, 시선도 같이 따라갈게요. 시선도 같이 아래 보고, 고개 위로 갈 땐 시선도 위로, 아래로, 자, 위로, 자, 아래로 내려갔다가, 자, 정면 보시고 이제 좌우로 6번 갈 거예요. 자, 왼쪽으로. 이거 마찬가지로 시선도 같이 고개 따라 움직여주세요. 둘, 셋, 다시 오른쪽, 넷, 다섯, 여섯. 좋습니다. 자, 이제 다시 정면 보시고, 자, 고개 돌려볼게요. 천천히. 크게 늘어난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돌려주실게요. 자, 반대로도 한 번 더 돌리고, 돌리고. 좋습니다. 자, 이제 어깨로 내려갈게요. 자, 어깨 잡고 뒤로 크게 두 바퀴, 네 바퀴 돌릴 거예요. 네 바퀴, 셋, 네 바퀴. 자, 이번엔 반대로 다시 네 바퀴. 하나, 둘, 셋, 넷. 좋습니다. 자, 이제 허리로 내려가서, 자, 허리 돌리기.
자, 허리 돌릴게요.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자, 이제 무릎 갑니다. 무릎. 자, 무릎 잡고 앞뒤로 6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안에서 바깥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반대로 밖에서 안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제 발목 가겠습니다. 자, 발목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방향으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제 발 바꿔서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방향 바꿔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제 다리 모아주시고, 자, 이제 스트레칭 갈 거예요. 자, 호흡 크게 마시고 후 뱉으시면서 상체 숙여서 아래쪽으로 내려갈게요. 자, 그 상태로 10초간 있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천천히 상체 올려주시고, 자, 다리를 이제 좀만 넓혀 볼게요. 자, 좀 넓혀서 다시 한번 호흡 크게 마시고 휴 뱉으시면서 다시 상체 숙여서 자, 내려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올라오시고, 자, 호흡 마시고 뱉으시면서 왼쪽 다리 갈게요. 왼쪽 다리. 자, 양손 다 왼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마찬가지로 호흡 마시고 뱉으면서 반대쪽 오른쪽 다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상체 올라와 주시고, 자, 다리는 그 상태로 두시고, 자, 양쪽 무릎에 손을 올려주시고, 자, 다리도 어떻게 살짝 구부리셔야 되겠죠? 제가 살짝 구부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 상태로 무릎을 바깥으로, 양쪽을 바깥으로 밀어주시면서, 자, 어깨 하나 집어넣고, 허벅지 안쪽 스트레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올라오실게요. 자, 이제 상체 가겠습니다. 오, 요것만 해도 땀이 나요. 자, 깍지 끼고 머리 올려서 머리 위로. 자, 옆구리 스트레칭 갈게요. 자, 이 상태로 왼쪽으로 스슥슥 사사삭 내려갈 수 있는 만큼 내려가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팔 내려주시면서, 자, 앞팔 앞으로. 자, 요렇게 모양 나오게 잡아주시고, 자, 당겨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한번 깍지 끼고 이제 머리로 가겠습니다. 자, 머리 고개를 숙여서 지그시 눌러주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대로 자, 고개 위로 갈 텐데요. 손 모아서 엄지손가락으로 턱에 대고 위로 쭉 올려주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고개 내려주시고, 자, 이제 고개 옆으로.
좋습니다. 고개 옆으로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오늘 첫 번째 운동 보여드릴게요. 자, 처음에는 자, 이 상태로 발을 어깨 넓이로 이렇게 벌려주신 다음에 자, 왼발 앞으로 쭉 한번 나가볼까요? 왼발. 아, 좋습니다. 다리가 이렇게 붙어서 뒤로 빠지시면 중심 잡기가 이렇게 막 휘청휘청합니다. 자, 여기서 뒷발을 살짝 옆으로 빼주셔야 중심 잡기가 편하세요. 자, 이 상태로 마찬가지로 왼발 뒤꿈치 들어주시고 무릎을 이렇게 쫙 펴주셔야 돼요. 무릎을. 자, 이 상태로 자, 살짝만 앉아볼게요. 살짝. 좋습니다. 자, 5초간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일어나 주시고. 자, 이게 첫 번째 운동이었고요. 자, 두 번째는 상하체를 같이 할 건데, 자, 먼저 상체 먼저. 자, 상체는 팔 앞으로 이렇게 해주시고, 자, 시작하면서 허리를 옆으로 틀어서 주먹을 하나 이렇게 뻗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올 거예요. 그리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허리 틀고 주먹을 뻗고 제자리 하는데, 자, 다리는 이때 어떻게 되냐? 다리는 자, 이 상태로 허리 틀 때 다리가 이렇게 돌아가야 돼요. 그래야 허리가 자연스럽게 돌아갑니다. 자, 다리 잘 보셨죠? 이거를 같이 보여드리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이게 같이 <laughs> 보여드릴 수 있는 여건이 될라나 모르겠습니다. 아유, 뒤꿈치가 나와야 되는데. 아, 안 나오네. 아. 그러면 다리는 약간 생략하는 느낌으로 <laughs> 해서 상체만 보여드릴게요. 자, 준비. 자, 이거 왕복 10번이에요. 왕복 10번. 자, 왼쪽부터 가겠습니다. 왼쪽. 자, 왼쪽으로 갈 때 오른손을 뻗어주셔야 돼요. 왼쪽으로 돌아서 오른손.
자, 오른손, 오른손. 왼쪽으로, 왼쪽으로. 자, 허리가 왼쪽으로 가서 오른손 뻗고 제자리. 자, 오른쪽 갈 때는 오른쪽으로 틀고 왼손. 그리고 제자리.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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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자, 그렇게 가시면 돼요. 자, 가볼게요. 왼쪽부터 시작. 쭉 뻗고 제자리. 자, 오른쪽 하나, 왼쪽 제자리, 오른쪽 둘. 자, 허리도 같이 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 셋, 왼쪽 한 번, 오른쪽 넷, 왼쪽 한 번, 오른쪽 다섯, 왼쪽 한 번, 오른쪽 여섯, 왼쪽 한 번, 오른쪽 일곱, 왼쪽 한 번, 오른쪽 여덟, 왼쪽 한 번, 오른쪽 아홉, 왼쪽 한 번, 오른쪽 10번. 아, 좋아요. 자, 이제 바로 세 번째 넘어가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자, 뒤꿈치 들고, 뒤꿈치 들고 오른발 발차기. 자, 가볼게요. 아유, 다시 뒤꿈치 들고 오른발 차고 뒤꿈치 들고 왼발 차고. 자, 번갈아 가면서 찰 건데 이거 10번 한번 가볼게요. 자, 오른발부터 차시면 됩니다. 시작. 들고 오른발 하나, 다시 들고 왼발 둘, 들고 오른발 셋, 들고 왼발 네 번, 들고 오른발 다섯, 들고 왼발 여섯, 들고 오른발 일곱, 들고 왼발 여덟, 들고 오른발 아홉, 들고 왼발 10번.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자, 이번에는 다리를 조금 넓게 벌리셔서 저희 스쿼트 아시죠? 다리 운동. 자, 그거를 그 자세로 버티기를 해볼 건데요. 자, 다리를 넓게 해주시고 발끝도 편하게 바깥으로 조금 해주신 다음에 앉을 수 있는 만큼 자, 다리를 숙여볼게요. 앉을 수 있는 만큼. 자, 다리를 숙이시고, 자, 이 상태로 저희 10초간 버틸 거예요. 10초간 하는데 10초를 다 못 버티겠다 하시면 중간에 일어나셔도 돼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일어나실게요. 쭉. 좋습니다. 자, 이제 운동 한번 끝났고요. 지금 제가 여기가 너무 더운 관계로 지금 땀이 나고 있는데, 자, 어르신들도 물 한번 드시고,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하게 물 한번 들이키시고, 지금 잘 안 보이시죠? 지금 땀이 줄줄줄줄 막 흐르고 있어요. <laughs> 이게 막 흔들면 땀이 떨어질 것 같은. 자, 이제 두 번째 운동 바로 들어갈게요. 자, 저의 첫 번째 운동이 조금 되게 힘든 운동이었어요. 자, 런지라는 운동이었습니다. 자, 다리를 어깨 넓이로 벌리신 다음에 그 상태로, 자, 저희 지금 어깨 넓이로 벌린 거예요. 자, 왼발 앞으로 뻗어주시고, 자, 오른발은 좀 더 뒤로. 그래서 다리와 다리 사이가 조금 넓게 잡아주시고, 자, 이렇게 뒷발 뒤꿈치를 들어주신 다음에, 자, 이 상태로 살짝만 양쪽 무릎 굽혀볼게요. 자, 이러고 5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올라오시고. 아주 좋아요. 자, 이제 반대 가볼게요. 이제 오른발 앞에, 왼발 뒤에. 자, 다리 뻗으실 때는 뒷발을 옆으로 빼서 뒤로 빼주셔야 돼요. 그래야 중심 잡기 쉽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뒷발 뒤꿈치 들어주시고, 자, 다리를 살짝 양쪽 무릎 살짝 굽혀서 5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일어나 주시고, 자, 이제 양옆으로 펀치 한번 날려볼게요. 자, 준비해 주시고, 자, 좌우로 10번. 왕복 10번 하겠습니다. 시작! 왼쪽, 오른손 갔다가, 자, 오른손은 왼쪽 뻗어주시고, 하나, 오른손 뻗고, 왼손 뻗고, 둘, 오른손, 왼손, 셋, 오른손, 왼손, 넷, 오른손, 왼손, 다섯, 오른손, 왼손, 여섯, 오른손, 왼손, 일곱, 오른손, 왼손, 여덟, 오른손, 왼손, 아홉, 오른손, 왼손, 10번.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너무 잘하고 계세요. 자, 다음에 이제 뒤꿈치 들고 발차기 오른발부터 가겠습니다. 시작. 뒤꿈치 들고 오른발 하나, 뒤꿈치 들고 왼발 둘, 들고 오른발 셋, 들고 오른발 넷, 들고 오른발 다섯, 들고 왼발 여섯, 들고 오른발 일곱, 들고 왼발 여덟, 들고 오른발 아홉, 들고 왼발 10번. 아주 좋아요. 자, 이제 다리 넓게 해주시고 마지막 네 번째 동작. 자, 스쿼트 버티기 갈게요. 자, 그대로 앉을 수 있는 만큼만 앉으세요. 너무 무리하게 앉지 마시고. 자, 내려가시고 숫자 셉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일어나실게요. 쭉 밀어서 올라오시고. 휴. 자, 이제 두 번째 운동 끝났고요. 자, 물 한번 드실게요. 자, 요게 조금 운동이 좀 안 되는 것 같다 하면 초시간을 조금 늘리셔도 돼요. 버티는 거 하실 때. 그러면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 자, 이제 바로 마지막 운동 들어갈게요. 한 번 더 마지막 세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안 보이네.
자, 앞에 왼쪽 다리 앞에 오른발 뒤에 해서 자, 뒷발은 뒤꿈치를 들어주시고 이게 왜 약간 안 맞네. <laughs> 들어주시고 자, 그 상태로 살짝 무릎 굽혀서 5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어나시고 자, 이제 반대 오른쪽 발이 앞에 왼쪽 발이 뒤에 마찬가지로 뒤꿈치 들어주시고 앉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어나시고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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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자, 이제 팔 운동. 자, 이거 하실 때 허리도 같이 돌아가야 돼요. 여기가 같이 돌아가야 돼요. 여기가. 아시겠죠? 자, 팔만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팔만 이렇게 앞으로 하는 게 아니고 허리도 같이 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준비. 자, 왼쪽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6번만 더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자, 이제 뒤꿈치 바로 이어서 갑니다. 뒤꿈치 발차기. 오른발부터 시작. 뒤꿈치 올리고 오른발. 다시 뒤꿈치 올리고 왼발 둘 올리고 셋 올리고 넷 올리고 다섯 올리고 여섯 올리고 일곱 올리고 여덟 올리고 아홉 올리고 10번. 자, 그대로 다리 넓혀서 자, 마지막에 스쿼트 버티기 10초 갈게요. 자, 앉을 수 있을 만큼 앉으시고 자, 무릎이 이렇게 모아지지 않게 바깥으로 상태로 버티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일어나실게요. 쭉 다리로 밀고 예, 좋습니다. 자, 오늘 운동은 여기까지이긴 한데요. <laughs> 마무리로 스트레칭 간단하게 다리 스트레칭만, 오늘 상체를 별로 안 써가지고 다리 스트레칭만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리 모아주시고, 자, 호흡 후 뱉으시면서 내려갈게요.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올라오시고, 자, 옆으로 그래서 다시 한번 내려갈게요. 후, 호흡 뱉으시면서, 후 뱉으시면서 내려갈게요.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올라오시고, 자, 요번에는 앉아서 할게요. 앉아서. 자, 의자에 모두 의자에 앉으셔서 나머지 스트레칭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앉으셨나요? 자, 요번엔 다리를 이렇게 다리를 올려주시고, 자, 다리 꼬는 건 아니고 그냥 올려만 주세요. 자, 이 상태로 올라온 무릎을 아래쪽으로 꾹 눌러주실게요. 꾹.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리는 그 상태로 주시고, 자, 상체 숙여서 팔을 아래쪽으로 내려가 볼게요. 최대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올라오시면서 자, 내 다리를 감싸가지고 내 몸에 착 붙게끔 당겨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반대쪽 가볼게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자, 올라온 무릎 아래쪽으로 눌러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상체 앞으로 숙여서 내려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올라오시면서 다리 잡고 내 몸쪽으로 바짝 당겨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야호. 자, 오늘은 자, 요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자, 저희는 다음 주 목요일 11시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봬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다음 주에 딱 11시에 <laughs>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